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어, 취업 앞둔 서른세 살 비전공자 이제 신입 개발자 김태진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저는 사회복지학과를 나왔고요. 어, 원래 사회복지 쪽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으로 진로를 잡아서 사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제 개발자로 좀 전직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왔습니다. 사회복지를 하면서 어, 저랑 일단 잘 맞기는 했고 일하면서도 나름 인정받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게 저한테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인가라는 좀 고민도 있었고 좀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찰나에 어, 개발자가 된 이제 주변에 지인들이 좀 여럿이 있었고 지인들이 한번 어, 형은 평소 생각하는 거나 이런 게 좀 논리적인 부분도 있고 잘 맞을 것 같다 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어, 나도 컴퓨터 쪽에 원래 관심 많고 프로그래밍에 관심인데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렇게 좀 준비를 하다 보니까 네, 어느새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직장 동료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왜 잘하고 있는 걸 그만두냐 이런 이야기도 많았고 사실 제가 이제 일을 그만둘 때 나이가 서른두 살이었어서 어, 일을 그만둔다는 거에 대해서 저도 좀 리스크가 있었고 부담도 느껴졌는데 사실 이때가 저한테 주어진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제가 이 개발이라는 직종을 알아보고 또 직접 좀 코딩이나 이런 거 가볍게 좀 맛을 보다 보면서 어, 이쪽으로도 내가 충분히 좀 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겠다라는 부분들을 확인하고 어, 본격적으로 좀 제대로 시, 시도나 도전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좀 사실 두렵지만 도전했죠. 네. 사실 저랑 뭐 같은 조를 했다거나 제 뭐 근처에 전공자분이 계셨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서 전공자분들과의 격차나 차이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반에서 잘 하시는 축에 속하기 때문에 좀 눈에 띄긴 했지만 크게 영향을 받은 부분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같은 비전공자인데 어, 더 좀 적극적으로 하고 끝까지 남아서 계속 하는 그런 비전공자들이 이제 저랑 다르게 좀 치고 나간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서 오히려 전공자보다는 저는 비전공자분들한테 더 그런 부담감을 느낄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하다 보면 사실 어, 서로 막 역량이나 당장 재능 차이가 나는 부분은 아니고 워낙 기초다 보니 누가 얼마만큼 더 많이 했냐, 누가 얼마만큼 더 노력하느냐가 결국에 서로의 실력을 좀 가르는 수준이었고 그거마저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더 노력하는 사람이 생기면 또 금방 따라잡고 이런 어, 상황이었어서 전공 여부는 당장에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들을 좀 얘기해
사실 저는 원래 진로가 확고하기도 했고 그쪽 분야에서 그러니까 확고한 진로를 선택한 만큼 준비도 했었기 때문에 사실 취업에 있어서 걱정이나 부담을 가져본 적은 없어서 개인적으로 저는 문과라고 그렇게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건 못 느꼈지만 아예 그 문과 중에서도 어떤 취업 분야가 확실하지 않은 전공을 하는 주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전혀 새로운 일들을 해야 돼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부담감이나 어려움을 느꼈던 걸 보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사실 그 아이티 업계가 완전 이제 뭐 이공계열이라는 거는 인진하고 있었는데, 이게 문과라고 해서 아이티, 그러니까 개발자가 되는데 제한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어려움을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개발자라는 직업들을 알아보고 코딩이라는 것들을 알아봤을 때 오히려 저희가 그 개발하는 그 기술 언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문과적인 특성과 이과적인 부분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 저는 문과라고 전혀 개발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려움이 되는 건 거의 못 느꼈던 것 같고요. 학교에서 초등수학이나 중등수학의 어려움을 느꼈던, 느낀 수준이라고 하면 어려움을 느낄 수 있겠지만 그 정도는 다들 무난하게 해서 그 정도 수준이라면 전공은 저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개발인 것 같습니다. 일단 사실 삼십 대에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이 있기도 하고, 사실 쉽게 생각하고 할 만한 일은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다고 지금도 솔직히 생각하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삼십 대라고 못할 일이냐라고 하면 그것도 또 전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도 개발이라는 그 분야가 학력 보지 않고 뭐 나이 보지 않고 성별, 성별 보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많은 분야이기 때문에 어, 나이가 조금 있으시더라도 본인이 충분히 노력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쭉 내가 좀 롱런 하겠다는 마인드만 가지면 전 솔직히 지금도 경쟁력 있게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장 원래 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하는 거라서, 그리고 그 기간이 사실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절대 짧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어, 이 기간 동안 내가 충분히 성과를 내고 그리고 이게 나에게 딱 맞는 일이 아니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들도 굉장히 많았어서 대신에 그만큼 그 전에 좀 사전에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 학원 오기 전부터 직장에서 한 육 개월, 칠 개월 동안을 코딩과 개발 분야에 대해서 탐색하고 공부를 했었고, 퇴근한 다음에 집에 와서 혼자 개발이나 이런 공부를 하면서 그런 두려움을 좀 극복하기 위한 도전들을 미리 준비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준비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두려웠지만 두렵지 않게 할 수 있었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나이도 나이고 뭐 성별 같은 경우도 이제 남자분들이 지금 저 포함해서 세 분 있었고 다 여성분들이셨는데, 전 나이도 그렇고 성별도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뭐 같은 이제 상황에 놓여 있기도 하고 같이 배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서로 교류하기도 좋았고, 그리고 다 대부분 솔직히 착한 사람들이 많아서 굉장히 그냥 잘 어울렸고 대학 생활을 좀 다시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네, 좀 재밌기도 했습니다.